아니 이게 일본어를 배워야겠어. 히토미 궁금해서 배우고 싶어. 아 씨발 돈 받고 번역해드림. 이지랄로 표지가 돼 있으니까 아무것도 몰라 샹. 아니 보고 싶지가 않어. 클릭을 하기가 싫어. 클릭을. 딱 썸네일을 봐야지 이게 딱 느낌이 오는데 벌써 보기가 싫어. 근데 이거 돈 받고 번역해주는 이유가 있는 게 다른 것들은 번역을 하면은 조금 메이저한 취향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마이너한 취향이라서 돈 받고 번역해주는 거더라고. 진짜 개 좆같아. 그거 들어가면은 다 씨발 그림체도 씨발 같고 죄다 촉수 그리고 막 이상한 더러운 거. 볼만한 게 없어. 돈 받고 번역해드리면. 그건 진짜 한 사람을 위한 거야. 돈을 낸 한 사람. 약간 내 취향인 거 번역해주는 애들은 무슨 털난보리? 걔넨 거 같아. 항상 내가 보면은 번역 마지막에 나올 때 걔네더라고. <laughs> 어. 팀 털난보리. 걔네가 약간 괜찮은 거를 번역하는 것 같아요. 약간 메이저한 것들. 보통 로리물이에요. 이거 아는 새끼들 좀 문제 있는데? 아 근데 나는 좀 깐깐해가지고 그림체도 중요하고 그리고 일단 밖에서 태그 이렇게 싹 확인했을 때 애널 이런 거 있어. 그럼 안 들어가.
Nope.
야, 똥구멍 나오는 순간 팍 싫어서 보기가 싫어. 아니 왜냐면 아무리 아름답게 그려도 좆같아. 똥구멍은. 아무리 아름답게 그려도 역겨워. 똥이 나오지만 않으면 되지 않을까요? 근데 씨발 강압적이고 좀 그런 물들을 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똥을 지리게 돼가지고. 그리고 개족 같은 게 그런 똥 싸는 물들이 들어가면 똥에서 막 김이 나는 것도 표현해. 똥도 진짜 더러워. 똥도 무슨 싸면서 옥수수 같은? 옥수수 같이 그리지 않아? 똥을 그냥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 약간 옥수수 <laughs> 그러니까 똥을 싸면서 완급 조절을 엄청 한 것 같은? 그런 <laughs> 이상한 울퉁불퉁한 똥을 그려. 아 그러니까 그게 무슨 꼴리는 똥인 것처럼 그려 진짜. 그게 더러워. 꼴리는 똥 마냥 그려 진짜로. 그게 존나 열받아. 아 그러니까 대충 그리면은 아 그냥 어쩔 수 없이 똥 누는 장면을 그렸구나라는 생각인데 약간 열심히 그려가지고 꾸몄어. <laughs> 꾸몄어. 엄청 꾸몄어 똥을. 똥이 그냥 똥이 아니야. 아 그러니까 그냥 그릴 거면은 이런 식으로만 그리면 되잖아. 근데 엄청나게 막 이렇게 꾸며놨다니까. <laughs> 미칠 것 같아. 그러니까 김도 나고 막 존나 짜증나. 어쨌든 진짜 실제로 사람이 똥을 쌀 때 오줌도 싸잖아. 그냥 같이 싸. 그게 존나 짜증나. 엄청 고증을 하려고 해. 그냥 <laughs> 대충 그리면 될걸. <laughs> 아, 근데 이거를 누구랑 솔직히 공감할 일이 없잖아요. 근데 이걸 공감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다. 진짜 족같네. 누구랑 공감하는데 이걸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지금 뭐 개구리 만나서 인턴 친구 만나서 야, 근데 히토미 볼 때 똥을 너무 장식을 많이 하지 않냐? 이런 말을 할 순 없잖아요. 아무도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쓰잖아. 그거에 대해서 굳이 생각해놨다가 대화 주제로 쓰질 않잖아요. 네, 이 대화 주제로 쓰니까 좋네. 나만 생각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다 같이 생각하고 있었네.
Na mi o que nao o que mi na mi o na mi o que nao o que mi o mi nao.